잘 먹었습니다. 뉴밀스! 나랑 친구할 사람!
내 일장 누구야? 안녕하십니까?
오늘은 새로운 게스트를 데리고 왔어, 친구들.
제 진짜 친구를 데려왔습니다. 야, 친구야 와라!
민주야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정윤이 친구 김효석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김민주입니다.
먹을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가지고 약간 쩝쩝박사 명예하기?
맞습니다.
기대하셔도 좋아요. <laughs>
학교 다닐 때 이제 사진 찍혀 있는 걸 많이 봤는데 굉장히 유쾌한 친구더라고요.
학교에서 약간 릴스 같은 것도 많이 찍게 되고
그래서 잠깐 차단했었습니다. 인스타 보기 싫어갖고.
약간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 살짝만요.
이야, 날이 좋다.
<laughs> 네, 가져가겠습니다.
드디어 돌아왔다, 겨울. <laughs> 6종 GS25 겨울 간식. 궁금하지? 그러면 함께 가볼까?
호박 인절미 소보로.
와, 이름이 신기한데? 창억떡. 네.
되게 유명한 떡집이에요.
몰라뵈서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안에가 떡이네.
헐, 진짜 인절미인가 봐요. 이렇게 뜨니까 떡 같은 게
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
할머니 갖다 주고 싶다. 할머니 좋아할 것 같아. 왜냐면 너무 달면 또 좀 부러워하실 텐데 그렇게 달지도 않고 적당하게?
한 끼 식사? 딱 든든할 것 같아요.
든든하기도 하고 생각보다 텁텁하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약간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MZ세대의 저격을 딱 한 것 같아요. 커피랑 먹고 싶어요. GS25에 커피도 파니까. <laughs>
자, 한마디 해 먼저.
첫 입에는 빵, 두 입째는 떡 같은 너의 매력에 반했어.
사랑해 창억떡. 난 처음 본 순간부터 너였어. <laughs> 춘식이 고구마 모나카.
가장 뽑고 싶은 그 춘식이. 야, 따라해보기면은 나 4번 할게.
나 12번. 난 원래 했던 거.
12번. 아이스크림이랑 고구마랑 이렇게 해놓으니까 시원한 고구마 먹는 느낌?
우와, 맛있다.
붕어싸만코처럼 과자같이 돼 있고 안에 아이스크림 있는 유형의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이것도 제 취향에 잘 맞는 것 같아요.
근데 요즘 친구들은 고구마 맛을 그렇게 좋아한다.
고구마 진짜 좋아해요.
왜 그러는 거예요?
약간 종로가 지금 유행인 이유가 이제 그런 데 가면 약간 희소성. 20대인 나? 이런 거 먹는 거? 맞죠? <laughs>
달달한 고구마에 귀여운 스티커까지. 너 참 알차다.
춘식이 고구마 모나카는 내 사랑.
정통 가스오 어묵탕. 근데 이제 계란을 담은.
원래 약간 어묵탕만 먹으면 서운한데 이제 계란이 있으니까 좀 덜 서운해요.
이거 뭐지 이거? 무인가?
무도 있고 약간 계란도 있고 하니까.
무가 아니라 그 곤약 아니야? 아, 곤약이잖아. 우리 알고 말하자.
근데 미안.
맛있어?
진짜 먹어.
먹고 싶죠? 먹고 싶지? 못 먹지? 나만 먹지?
제가 시중에서 먹던 것보다 조금 더 진한 그런 맛은 있는 것 같아요.
아빠가 좋아할 것 같아요.
국물 딱 한 컵만 마십니다.
자주 가는 데는 한 6번까지도 먹어봤고.
기본 그래도 한 세네 번씩은.
그건 좀 몇 번을 다시 끓여야 되는데 그건 안 돼, 그렇게 하면. 한 번만 해.
<laughs> 죄송합니다.
심하자.
어묵과 계란, 나에겐 생소하지만 너 다채로워서 진짜 좋다.
국물이 자꾸 생각나는 맛. 어묵탕 최고.
콘치즈 쌀떡구이.
콘치즈가 있고 꿀 씨앗이 있습니다. 보통 떡이랑 하면은 원래 꿀 이런 거 아닌가 원래?
야, 이거 가르자마자 맛있는 냄새 난다. 피자 아니야? 피자? 피자 맞나? 불닭 소스? 이런 거엔 조금 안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약간 콘치즈에서 단맛이 나가지고. 우와! <laughs> 불닭, 피자, 케찹, 꿀.
그럼 매운 거 한번 찍어 먹어봤습니다.
매워 보이는데
괜찮은 것 같아요. 되게 조금 찍었는데 나.
나 너무 맛있는 것 같아.
야, 내 인중에 땀이 몇, 야, 땀이 흐르는데? 이렇게 찍으니까 그냥 약간 피자?
피자 소스 냠냠 good이에요. 약간 얘네 둘의 차이점을 알았어요. 얘는 좀 더 고급스러운 맛? 얘는 집에서 만드는 엄마표 피자 맛?
씨앗이 진짜 식감이 좋아요.
막 호떡 먹으면 니글니글 하잖아요. 그런 게 별로 없어가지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와, 이거 완전 테러블이겠는데? 여러분들은 하지 마. 내가 할 테니까. <laughs> 맛있어?
밥처럼 먹고 싶으면 콘치즈가 맛있는 것 같고, 아, 후식이다 하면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.
두 개 다 맛있다. 호떡은 그냥 먹자. <laughs>
둘 다 맛있는데 불닭소스한테 되었다.
역시 호빵은 삼립이지.
오.
저희 기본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?
이거요.
백종원 선생님도 그랬습니다. 아, 참 가득 차 있어. 기본이 된 집이에요. 김민주 씨, 한번 내려와봐요. <laughs>
삼립호빵 발효미종 송송 야채. 어렸을 때 먹던 딱 그.
버섯 맛이 진짜 많이 나는데?
아니 근데 이게 맛있잖아요? 이 부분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야채를 더 선호하죠. 그래서
저는 단팥을 더 원래 선호합니다.
단팥은 붕어빵도 있으니까 호빵은 약간 맛있겠다.
만두 맛 나는데요?
딱 만두 같아요. 약간 왕만두.
만두 느낌이 나네요.
이게 찐 고기.
근데 후추 맛도 강하게 나고 파 맛도 나는 것 같아요.
딱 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만두 같아가지고 이제 단무지나 이렇게.
전혀 저는 못하겠습니다. <laughs>
발효 미종 알찬 피자.
제 좋아하는 맛이에요. 피자 호빵.
토마토 스파게티 향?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약간 좀 더 숙성된 맛? 후추 맛이 덜 나요.
흑임자 호빵.
와, 슈.
반대로 나오네.
이게 떡이고 이렇게 돼 있는 게 흑임자인가 봐요. 소스. 그래서 잘 섞이라고 몰캉몰캉한가?
되게 고소하고 떡인데 떡이 아닌 것 같은, 팥도 질리고 약간 아 오늘은 좀 새로운 거 먹고 싶다 하면은 먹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.
인절미.
이렇게 돼. 약간 결은 비슷한데 이게 좀 더 달달하고 이건 좀 더 고소해요.
좀 여기선 약간 쌀맛이 났거든요? 아까 그 기본 단팥에선? 여기선 그렇게 쌀맛이 나진 않아요.
생각했던 거만큼은 진짜 맛있는데 기본은 못 이기는 것 같아요.
근데 상상한 텍스처는 아니에요. 더 신기함. <laughs> 난 이거.
저는 요거. 저는 요거.
근데 야채 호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맛있는 건 야채 호빵이, 아, 그건 아니고 <laughs>
따라하는 거는 다양한 맛을 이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.
어렸을 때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맛.
Yes, I can honey milk cake.
Yes, I can 다크 초코 케이크.
요즘 케이크가 이렇게 나오네.
우와, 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인스타 감성샷 찍을 것 같아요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수고한 나에게 샵 족발 샵 좋아요 테러. <laughs>
이렇게 빵이 있고 위에 이렇게 크림 있는 형식인 줄 몰랐어가지고 먹기에도 좀 신기한 그런 느낌?
막 느끼하거나 그러진 않고요. 딱 그냥 먹기 좋은?
아, 이게 크림이 그 싸구려 크림 맛이 아니에요. 진짜 우유 섞은 제가 좋아하는 크림 맛이에요.
블루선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간
아, 진짜요? 역시 봤지? 뉴밀스 자격이 됐다. <laughs>
혼자 생일을 보내야 될 때 하나 사가지고 와서 초라도 하나 꽂아놓고 이렇게
학교 수업 시간에 몰래.
누가 봐도 케이크 먹는
빌리야 안녕? <laughs> 널 처음 봤지만 정말 무섭다. 다 먹게 해버릴 무서운 맛이야.
편하게 어디서든 만날 수 있는 케이크.
이거는 꼭 먹을 것 같다.
아까 호빵을 먹어보니까 이번 겨울에는 좀 호빵을 좀 많이 먹지 않을까.
저도 호빵, 겨울에 먹는 그 호빵의 맛.
쌀떡구이. 쌀떡구이 사 먹을 것 같아요.
춘식이 아이스크림.
아, 차가운 거엔 차가운 걸로. <laughs>
좋은 경험도 쌓고 맛있는 것도 진짜 많이 먹고 좋았습니다. 언니랑 해서.
좀 이렇게 처음엔 이랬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이렇게 편하게. <laughs>
확실히 이제 친구랑 나오니까 좀 더 편하게 말도 많이, 그나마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정윤이의 평상시랑 또 이렇게 다른 모습도 직접 볼 수 있게 돼서 신기했고, 이제 그 간식을 먹다 보니까 아, 이제 진짜 겨울이 왔구나 이런 것도 느꼈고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뉴밀스!
뉴밀스.